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케이비지라는 종목입니다. 케이비지에 대한 분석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일 케이비지 보시다시피 한 구 퍼센트가 넘는 좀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뚜렷한 악재거리도 없는데 이렇게 약세가 나와주는 원인과 과거에는 왜 상승세가 나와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케이비지라는 종목은 보시다시피 실리콘, 실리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뭐 바이오 관련주도 들어가긴 하는데 그건 실질적으로 매출액이 이렇게 크지 않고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매출액이 아예 제로죠. 어, 바이오 관련주는 이제 손 거의 뗐다. 그렇다는 것은 대부분이 실리콘 노, 실란 모노머, 실리콘 레진, 그리고 폴리머, 실리콘 융합소재, 실리콘 기타 등 이렇게 실리콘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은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 케이비지 같은 경우는 기능성 실리콘 중간 소재를 자체 기술로 자체 기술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 중인 기업입니다. 세계 각국 다우, 바커, 엘캠, 뭐 엘지화학 이렇듯 세계 오 대 실리콘 기업에 지속적으로 본인들의 실리콘을 공급해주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어, 상당히 긍정적인 종목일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 최근에 케이비지가 강세가 나와준 원인으로는 인플레 감축법에 대한 수혜주, 그쵸? 인플레 감축법에 대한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이 케이비지가 만약에 어, 갖고 있는 이 실리콘 기술을 가지고 이 차 전지에 응용을 할 수 있다. 이 차 전지에 응용을 한다. 예를 들면은 그 고분자 배터리 전해질 소재라든지 전기차용 방열 소재라든지 자동차 산업용 실란트 등을 연구하면서 이것을 이 차 전지에 응용하면은 어마무시한 시너지가 나온다라는 소식에 인플레 감축법 수혜주와 최근 이 차 전지의 강세에 힘입어 강세가 나와줬던 종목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비지가 최근 강세가 이어지고 조정, 강세와 조정, 강세와 조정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난 삼월 칠일 날 상한가가 나왔었죠. 이날 개인 투자자의 강한 매수세 끝에 상한가가 나왔었고, 다시금 지속적인 주가가 조정이 나왔으나 다시금 강세, 그리고 조정, 다시 강세. 그렇다면 어떤 거겠죠? 이번에도 조정이 나올 차례가 되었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강한 상승세가 나와준 뒤에는 조정을 동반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은 고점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강하게 상승세가 나와주면은 추격 매수 해가지고 따라가야지, 이게 아니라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케이비지 같은 경우는 눌림목이 어디로 형성되어 있죠?
걸핏 보면 일봉 기준으로 막 오일 평균선은 일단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으니까 아니겠고요. 그쵸? 어, 십일 평균선인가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십일 평균선에서도 확실히 이탈이 나왔습니다. 확실하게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 체크해보면은 이십일 평균선 부근이었다. 이십일 평균선도 물론 이탈은 나왔으나 바로 하루 만에 회복해주는 모습이 나왔죠. 이게 무엇랑 비슷하냐면은 조일 알루미늄도 순간적으로 오일 평균선 따라서 움직이다가 이탈이 나왔어요. 하지만 빠르게 회복시켜 주었다. 자, 그런 것을 보면은 이 이십일 평균선을 순간적으로 이탈이 나왔으나 빠르게 회복해준 모습에서 이십일 평균선이 지지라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비지의 지지라인은 이 이십일 평균선이 되겠구나라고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십일 평균선이 언제죠? 이 부분입니다. 구천이백칠십 원, 구천이백팔십 원 부근. 구천이백팔십 원. 자, 근데 놀랍게도 구천이백팔십 원은 이 전날의 시가와도 비슷해요. 그렇죠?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응 방법은 이 첫날, 그렇죠? 어제죠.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온 날에 시가 부근, 넉넉 잡아 이날의 저가까지 구천백십 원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구천백이십 원까지는 내려올 수 있겠다. 구천백이십 원까지는 눌림목이 형성될 수 있다. 왜 눌림목이라 판단되느냐 하면은 전거래 지금 거래대금이 무려 천오백팔십억이나 나왔는데 금일은 거래대금이 백억, 백칠십억밖에 되지, 되지 않아요. 거래대금을 동반하지 않은 조정, 거래대금이 동반되지 않은 눌림이 나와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 종목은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물론 만약에 자, 이때 보시다시피 강하게 상승세 나와주고 거래대금 밀 없이 조정, 그렇죠? 이때도 그랬어요. 조정 나와주면 돼, 거래대금 없고 다시 강하게 상승세 나와주고 이 부분 다 거래대금 안 나왔죠? 거래대금 없는 조정, 다시 강세, 거래대금 없는 조정이 이어질 수가 있다. 이 거래대금 없는 조정이 이어질 수가 있는데 다시금 반등이 나오냐 안 나오냐는 솔직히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지라인을 체크해야 된다. 만약에 거래대금 없는 조정이 이어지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구천백이십 원, 이 구천백이십 원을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약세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 약세 부분 역시도 이날의 저가 부근 팔천이백구십 원까지도 나와줄 수가 있다. 천이백구십 원. 어, 하방으로 많이 점점 커지고 있죠. 그렇다는 것은 이 종목의 가장 긍정적인 상승 시나리오는 무엇이냐? 오일 평균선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상승 추세 관점 유효하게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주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이 종목 체크해 볼 때 어떤 것을 체크해야 되냐면은 일단은 현재 투자 주의 종목이에요. 투자 주의 종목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상승세가 다소 제한적일 수 있거든요. 투자 주의 종목이 풀리고 외인 매수세 이어지는 가운데 첫 번째 체크할 부분은 그래도 오일 평균선 유지해 주는지 이 점을 가장 먼저 체크해 보세요.
지금 국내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오일 평균선이기 때문에 이 오일 평균선 유지 유무, 지지 유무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만약에 이탈이 나왔다고 하면은 하방에 있는 이 구천백이십 원까지도 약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과거 이 휴마시스 약세 나올 때도 정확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휴마시스 약세 오늘에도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뭐라 말씀드렸냐? 주가가 약세가 나와줄 수는 있다. 약세가 나와주고 다음 강세가 나와준다면 어디까지 강세가 나와주냐? 이날의 전고점 부근, 이날의 전고점 부근에서는 매도를 하는 것이 맞다. 그쵸? 확실히 살짝 강세가 나왔으나 이날 전고점 부근에서는 확실히 윗꼬리가 달려있죠. 그리고 이날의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 권리락이 걸려있고 이날의 고점 부근 그리고 권리락 부근, 이 부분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확실히 여기 전고점 부근인 오천육백칠십 원까지는 갈 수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그렇게 움직였습니다. 케이비지 역시도 일단은 지금 주가 움직임 상당히 고점이긴 해요. 고점 리스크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날의 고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 이천백오십 원, 만 이천백오십 원. 자, 이 부분이죠. 전고점 확실히 돌파해주지 못하고 밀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렇게 쭉 조정이 이어질 것이고, 반등이 나와준다면 확실히 전고점 부근 체크해야 됩니다. 전고점 만 이천백오십 원 부근을 돌파해준다고 하면은 더 지난 상장 당일까지 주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상장 당일의 주가 움직임까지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이 점은 제가 나중에 어, 강세가 나와주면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하방 지지라인만, 지지라인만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일단은 하방으로 열려있는 폭이 꽤 있다 보니까 투자하실 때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케이비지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고, 자, 오늘의 오픈 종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한번 같이 볼 종목은 웅진입니다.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우리. 자, 이 웅진이라는 종목은 강한 상승세, 상한가 이후에 지속적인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조정이 이어지는 가운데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금융투자까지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주가가 지속적인 횡보가 나와주는데 거래량 자체가 없죠. 거래량 없는 횡보는 긍정적인 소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승세가 나와준다면은 상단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부분에 매물이 많으니까 이 부분까지 돌파해준다? 솔직히 쉽지 않을 거라 봐요. 그러니까 이 전까지, 이 전 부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온다고 하면은 충분히 좀 긍정적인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횡보가 이어지다가 분명 한 차례 강세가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속적으로 달려있는 밑꼬리 자체가 시세를 유지해주려는 흔적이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웅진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구사육팔 삼칠팔칠 번으로 케이비지라고, 케이비지라고 한글로 상관없습니다.
케이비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거든요. 자, 케이비지를 예로 들면은 이렇게 지지라인은 어떻게 되고 앞으로의 전망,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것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지라인 부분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이 종목의 앞으로 저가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씩 이 종목에 대한 어, 이슈거리라든지 모든 거를 하나하나씩 분석해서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없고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